안녕하세요. 말씀 전하는 교회 언니.
철부지 교회 동생.
교회 다니는 동네 언니입니다.
오늘은 요나서 2장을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묵상을 나누기 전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영상을 잠시 멈추고 요나서 2장을 읽으신 다음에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함께 요나서 2장을 나눠볼까요?
나는 요나가 니느웨에 가지 않은 게 하나님한테 순종하지 않았다고 생각했는데 4절을 보면 요나는 하나님이 자신을 버렸다고 생각했나 봐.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전하라는 게 그 정도의 배신감? 버림받음을 느끼게 했었던 걸까? 근데 그 뒤에 요나는 그래도 자신은 하나님의 성전을 바라보겠다고 말하더라고. 물고기 뱃속에 있는 시간 동안 뭔가 심경의 변화가 있었나 봐. 어쨌든 요나가 기도를 마치자마자 하나님은 요나를 다시 육지로 옮겨주셔. 아마도 요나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들으셨거나 이제 요나가 니느웨로 갈 준비가 됐다고 생각하셔서 그런 거겠지?
요나는 드디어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해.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어. 여기에서 마저도 요나가 고집을 부리면서 반항하면은 정말 끝이지 않았을까? 그래도 다행히 요나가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어. 죽음 앞에서 자신을 건져주신 하나님께 다시금 회개하면서 돌아가는 거야. 그리고 드디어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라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 니느웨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도망쳤던 요나가 드디어 고백하는 거야. 니느웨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자신이 어찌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음을, 구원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인정하는 거지. 그 고백을 끝으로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탈출을 해. 아마 하나님은 요나가 자신의 마음을 좀 알아줬으면 싶었던 게 아니었을까? 니느웨를 향한 나의 마음 좀 알아주렴이라고. 그리고 그 마음을 깨달은 요나의 고백을 들으시고 그래, 이제 됐다 하면서 요나를 다시 니느웨로 보내기 위해 탈출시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
나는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라는 2절의 말씀을 읽으면서 위로가 되었어. 내 고난을 듣고 대답해 주시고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들어주셨고, 근데 여기서 나오는 스올이 뭔가 싶어서 영어 성경을 찾아봤더니 NLT에서는 Land of Dead라고 나오더라고. 나는 죽음의 땅 정도로 이해했어. 어려움을 당했을 때 내 말을 온전히 들어주는 누군가가 있는 건 큰 위로가 되잖아. 우리 둘째가 장염에 걸렸어. 아이가 장염에 걸렸다는 건 나는 빨래를 돌리면서 유치원에 가지 않은 장염에 걸린 둘째와 학교가 방학인 <laughs> 첫째와 돌아가면서 <laughs> 끝말잇기를 하고 동시에 죽을 끓인다는 말이야. 한마디로 정신이 없이 바쁘다는 거지. 아이들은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어지럽히고 10분에도 몇 번씩 엄마를 불러. 그리고 둘이 싸워. 대충 무슨 상황인지 알겠지? 그래서 아이들이 잠들고 나니까 너무 지치더라고. 근데 그날따라 남편이 집에 늦게 왔어. 내가 남편한테 오늘 이러이러했어.
진짜 장난 아니었다니까 하면서 타다다다 라고 말하면 들어주고 그래 힘들었겠다, 고생 많았어 라고 말해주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거든. 그래서 2절을 읽으면서 위로가 느껴진 것 같아.
그럼 요나서 2장을 통해서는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면 좋을까? 나는 2장을 읽고 나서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고 생각한 적이 있었나 생각해보게 된 것 같아. 내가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에 놓였을 때 나한테 왜 그러시냐고 원망은 했어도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고 느끼진 않았었던 것 같아. 근데 반대로 하나님이 나를 보시기에 요나처럼 느끼신 적은 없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 아마 엄청 많겠지만 1장도 그렇고 요나는 읽으면서 나에 대해 특히 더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
나는 요나서 2장을 읽으면서는 어떤 상황에서도 내 이야기를 들어주시는 주님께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 요나가 주님의 말씀을 어긴 상황에서도 주님께서는 요나의 이야기를 찬찬히 들어주시고 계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 물고기 뱃속에 요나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께서 혹시 내가 잘못 살아낸 순간이 있더라도 내 이야기를 찬찬히 들어주시겠지라는 생각이 들면서 감사하고 따뜻한 기분이 들었어.
나는 요나서 2장을 읽으면서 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얼마나 알고 있을까 생각해보게 되었어. 거의 대부분이 하나님께 하나님 지금 제 마음이 이래요. 좀 도와주세요. 라고만 이야기했던 것 같아서 죄송하더라고. 하나님도 나에게 얘야 내 마음이 지금 이렇단다. 내 마음 좀 알아주겠니? 라면서 이야기하셨을 것 같은데 나는 얼마나 그 마음에 귀를 기울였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었어. 잠언 25장 13절을 보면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라고 말씀해. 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자, 내가 하나님께 이런 자녀가 되기를 기도하게 되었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요나서 2장을 읽고 느낀 점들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영상은 요나서 3장 나눔입니다. 미리 말씀을 읽고 생각하면서 다음 영상을 시청하실 때에 더욱더 풍성하게 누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럼 말씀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며 안녕!
모두.
안녕!